주식매수선택권 제도는 회사의 설립, 경영과 기술혁신 등에 기여하거나 기여할 수 있는 임직원에게 장차 주식 매수로 인한 이득을 유인동기로 삼아 직무에 충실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일종의 성과보상제도이다. 주식매수선택권 부여에 관한 주주총회 결의는 회사의 의사결정 절차에 그치는 것이 아니므로 특정인에 대한 주식매수선택권의 구체적 내용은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정해진다. 본인의 귀책 사유가 아닌 사유로 퇴임 또는 퇴직하게 되더라도 퇴임 또는 퇴직일까지 상법 제삼백사십 조 이사 제일 항에 이 년 이상 재임 또는 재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위 조항에 따른 주식 매수 선택권을 행사할 수 없다. 회사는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받은 자의 권리를 부당하게 제한하지 않고 정관의 기본 취지나 핵심 내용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주주총회 결의와 개별 계약을 통해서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받은 자가 언제까지 선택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 회사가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에 관한 계약을 체결할 때 주식 매수 선택권의 행사기간 등을 일부 변경하거나 조정한 경우 그것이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받은 자, 기존 주주 등 이해관계인들 사이의 균형을 해치지 않고 주주총회 결의에서 정한 본질적인 내용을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면 유효하다고 보아야 한다.